합니다. 위대하고 영웅이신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 시청자 여러분, 여기 있는 제일 군 인기 연예인 강진아는 월출산 구름다리를 걷고 있습니다. 네. 어우, 떨리는데 밑에 한번 볼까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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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가 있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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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서워. 아하하하. 자, 한번 밑에 볼게요. 어우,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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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하하. 아, 나 무서워. 살려줘, 살려줘, 도와줘, 도와줘, 팔아줘, 팔아줘. 아, 참. 야, 이게 참. 자, 이 바위들이 어떻게, 야, 역시 국립공원은 국립공원이네요. 여러분, 예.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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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우, 어. 여기서 보니까 그냥, 어우, 야. 세상, 세상이 다 온 내 거 같고. 자, 만세! 여러분, 만세! 폭포가 있나요? 폭포 한번 볼까요? 예. 무슨 폭포지? 여기 있다. 어. 아, 물이 조금밖에 내려오네요, 그래도. 어, 예. 용폭포. 오. 와! 우리 노감독님 만세! 승리를 위하여 힘내십시오! 여러분! 자, 자택에서 열심히 구경하시고 감상하세요. 네! 월출산입니다. 영암입니다. 여긴 대한민국 땅이에요. 자, 내일 모레 이제 내가 이십오 일 넘어서 이제 제주도 갈 거예요. 제주도. 정말이야. 제주도 가서 귤 따는 자원봉사도 하고 돈도 벌고 멋진 영화도 찍고 리포터도 해가지고 한라산부터 해가지고 바닷가부터 해가지고 구석구석 다 올려드리겠습니다. 제가 한 달 동안 갑니다. 날씨 기대해 주십시오. 노감독님과 이 강진아의 여행일기 멋진 걸 보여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시청해 주십시오. 화이팅! 아, 아, 아우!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laughs> 아유, 야. 영암에 계신 우리, 아유, 저 밭농사 하시는 분들, 우리, 아유, 이 바위를 한번 진짜, 아유, 어떻게 이렇게 바위를 이렇게 만들어 놨을까, 우리 하나님께서, 부처님께서, 예? 어, 참, 난, 지금 보면 볼수록 진짜 기가 막네. 예? 제가 산을, 저는 국립공원을 내가 많이 다녔어요. 안 가본 데가 없어요. 금강산 빼고는, 백두산 빼고는. 대한민국 한라산도 갔다 왔어요. 삼 년, 이천십오 년도에. 또 한 번 도전입니다. 예. 한번 가볼 거예요, 저는. 내 인생에서 뭔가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시청해 주십시오. 강진아의 여행일기, 노준석 프로듀서와 함께. 와우, 예. 아, 자, 월출산 구름다리 삼 탄입니다. 자, 이걸로써 마지막으로 오늘의 여행을 끝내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가만사성 소원성취 하시는 잘 되시고 행복하세요. 부자 되시고 돈 많이 버세요. 자, 강진아는 여기서 끝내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신이시여, 길을 주십시오, 길을! 길을 주십시오, 신이시여, 신이시여, 길을 주십시오, 길을. 저에게 길을 주십시오. 건강을 주십시오. 비나이다, 비나이다. 부처님께 비나이다. <laughs> 여러분 만세! 노감독님 만세! 강진아 만만세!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충성! 샷! 앞으로 켜! Thank you!